네, 저는 여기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저기 아마 자료 중에는 제일 뒤에 있는 자료 있죠? 좀 이렇게 예, 표지 좀 이렇게 요란스러운. 사실은 그 내용이 별로 없어갖고요. 그래서 표지부터 조금 그냥 좀 이렇게 했었는데, 자, 사실은 제가 처음 이렇게 학부모님들 뵈면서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에 대해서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이제 생각도 좀 해보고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차피 목표는 딱 하나잖아요, 그죠? 네, 성적 올리는 게 목표인데, 어떻게 올리느냐, 아니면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 게 좋겠는가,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고민하고 또 생각해 가면서 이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제가 이제 언어 선생님들, 여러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훌륭한 선생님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다음에 또 어저껜가 무슨 뉴스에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학생들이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이 뭐냐라고 이제 이야기했더니 넌 할 수 있어, 이런 이야기 듣는 게 사실은 제일 기분 좋은 이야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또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은 고맙습니다, 혹은 아니면 재밌어요, 이런 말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저도 이제 생각을 거꾸로 해보니까, 아, 고맙습니다 소리 듣는 거 참 괜찮다. 또 혹은 아니면 이제 졸업생들이 와갖고 그때 참 선생님 만나서 좋았어요, 이런 이야기 듣는 게 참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어떤 학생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여전히 공부 잘하게 만드는 것도 참 의미 있긴 하겠지만, 제가 맡고 있는 과목에 대해서 굉장히 애가 좀 방향을 못 찾고 있거나 아니면 좀 힘들어하는 이런 상황이 있을 때, 그때 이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했더니 딱 첫 번째 나온 게 뭐냐면, 개별적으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니까 이제 뭐가 문제점인지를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상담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 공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재수생들 같은 경우인데, 자, 모의고사 시험지 한번 가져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거 왜 그러냐면 어차피 애들이 저한테 주는 정보는 사실 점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처음에는 몇 점 맞았다, 몇 점 맞았다 이건데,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거든요. 예를 들면, 자, 어휘도 들어있을 거고, 그 다음에 시나 소설 같은 문학 장르도 있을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다양하게 많은 비문학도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어디가 문제 풀기 좀 어려워? 어때? 라는 이야기만 듣게 되면 저는 뭐 시가 좀 어려워요. 혹은 아니면 저는 소설이 좀 어려워요. 혹은 아니면 저는 뭐 비문학이 좀 힘들어요. 뭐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합니다, 사실은. 근데 제가 이걸 살펴보고 나면 얘기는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읽는 걸 잘 못 읽는지, 시간이 모질라는지, 혹은 아니면 문제를 잘 이해를 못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다르거든요, 사실. 근데 무작정 앉아갖고 자, 오픈 강의로 수업을 하게 되면 받아들이는 건 거의 비슷해요. 물론 이제 애가 어떤 능동적인 반응을 갖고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내용 자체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받아들이는 거는. 하지만 본인 스스로도 모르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아예 이제 처음부터 전 개념이 없어요라고 이야기하는 애들은 없거든요, 사실은. 저는 이게 좀 어려워요. 혹은 아니면 전 딴 건 괜찮은데 이건 잘 못해요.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자기 안에서의 상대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지, 사실은 어떤 아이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거 참 평균적으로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못해요. 이렇게는 분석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차피 많은 아이들의 이제 데이터를 알고 있으니까 아, 이 정도는 풀어줘야지 어느 정도 실력이 되겠구나라는 걸 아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부족하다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어지는 수업들은 이렇게 가요. 이제 특히 겨울방학 때 이어지는 거, 개념부터 정리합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이거를 좀 얘기를 해봤어요. 자, 너네 혹시 이 개념 아니? 라고 이제 물어봤죠, 애들한테. 감각적 이미지 이렇게 나오면, 자, 이거 얘기하면은 선생님들은 다 알고 있어요. 아, 이거 얘기할 줄 알면은 이 개념은 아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감각적 이미지를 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들이 만약에 선택지에 쭉 나왔을 때, 그죠? 이것이 지문 안에서 어떤 모양새가 이거에 해당되는지를 알아내는 게 사실은 진짜 개념이거든요. 그렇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풀어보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념만 끝나는 강의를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리고 이 개념이 전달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오픈 강의에서 아, 감각적 이미지라는 건 이런 걸 의미해 라고 이야기하면 알 수는 있죠. 그렇지만 본인이 그걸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는 사실 알기가 좀 힘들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자, 너는 이걸 답이라고 골랐는데 왜 그러냐 라는 걸 옆에다 사실은 쓰게 합니다. 귀찮은 작업이에요, 사실은. 근데 개념을 잡기 위해서는 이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 본인 스스로가 그것들을 개념을 본인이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저는 그래요. 지금 뭐 1학년 이제 예비 고1 부모님도 계실 거고, 그다음에 고2 올라가는 부모님도 계실 텐데, 자, 2학년 같은 경우에 2학년 올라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분명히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면 1학년 때는 교과서가 주를 이룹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교과서만 공부하면 자, 어차피 모의고사에 대해서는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뭐 신경 쓰겠지만 사실은 내신에 비해서는 신경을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 2학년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 이제 모의고사에 관한 이야기를 선생님들이 하실 거예요. 아, 모의고사 성적이 얼마가 된다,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공부해야 됩니까? 막막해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모의고사 기출을 풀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뭘 풀어야 되나요? 자, 하나씩 하나씩 풀어. 그냥 예를 들면 뭐 소설이면 소설대로 쭉 풀고, 시면 시대로 쭉 풀고. 자, 근데 이걸 조합한다는 게 사실은 되게 힘들거든요. 저희 이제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서예 같은 거 쓰면은 글자 한자 한자는 되게 깔끔하게 쓰는데 사실은 이렇게 일어나서 보면은 글자가 삐뚤삐뚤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하고 되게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모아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다시 거꾸로 접근하는 방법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1학년, 2학년들한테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모의고사를 푸는 연습들을 좀 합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풀고 나면 그 다음에 그 안에도 역시 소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가 나옵니다. 다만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굉장히 미시적으로 접근하니까 그 하나하나의 간단간단한 그 개념들 같은 거를 꼼꼼하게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것들을 어떻게 조합시키느냐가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것들이 사실은 성적으로 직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늘 강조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뭐 수업을 들으시든 아니면 어떤 수업을 들으시든 간에 중요한 부분은 겨울방학 때 자, 뭐 어떤 한 과목을 잡든지 뭐 이렇게 갑니다. 보통 뭐 국영수가 있으면 이제 명칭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국영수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과목 중에 나는 부족한 과목 하나를 잡아야 되겠다, 이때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셋 다 해야 됩니다. 사실은 셋 다 해야 되고 이 시간들이 결국은 겨울방학 때 적어도 하루에 뭐 4시간 내지 5시간 정도는 이것들을 공부하는 시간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자, 뭐 수학을 좋아하는 뭐 자제분을 가지고 저기 뭐 있으시던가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한번 물어보세요. 와갖고 너 만약에 공부하라고 그래서 방에 들어가면 뭔 책을 먼저 꺼내느냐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물어보면 수학 좋아하는 친구들은 수학책을 꺼내요. 근데 공부 못하는 학생도 수학책을 꺼내요. 왜? 자기가 못하는 거 아니까. 근데 그러면 너 언어 공부는 안 하니 하면 언어는 뭘 해야 될지를 모르거든요.
그 책만 읽으면 되나요? 아니면 뭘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영어는 성문종합 영어가 있고 수학, 저희 때도 있었잖아요, 그죠? 자, 수학은 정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국어만 없어요. 희한하죠, 이거. 누가 만약에 만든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엄청 히트를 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국어가 원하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영어는 해석하고 내용 알면 되고 수학은 문제 풀면 되는데 국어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떤 텍스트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텍스트, 어떤 텍스트를 던지더라도 어떤 이해가 가능하냐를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고정적인 텍스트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어떻게, 그러니까 뭘 갖고 공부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질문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시고, 그 다음에 학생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만 제안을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지금 아마 고등학교 1학년에서 이제 2학년 올라가시는 부모님들한테 해당될 거예요, 아마. 자, 뭐냐면, 고등학교 1학년이 모의고사를 보는데 보통 2번에서 4번 정도 봅니다, 보통. 그죠? 이렇게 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볼 수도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 그 교육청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자, 하여튼 2개에서 한 4개 정도 나옵니다. 이게, 뭐 한 06년도 정도? 06년도는 아마 문제가 좀 다르기 때문에 07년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11년, 이건 이제 한 해 뒤쪽으로 다 밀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뽑아보시면은, 한 10개 내지 한 12개, 많으면 한 15개, 16개 정도 아마 모의고사가 나올 겁니다. 이걸 교육청, 어디 교육청 가도 다 있거든요. 뽑아보시면 돼요. 뽑으면 그게 하나의 문제지가 돼요. 그러니까 보통 15페이지짜리 문제지 혹은 아니면 16페이지, 요 정도 문제지가 됩니다. 이게 10개 정도면 겨울방학 때 풀고도 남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또 이제 공부 좀 하는 친구들, 이제 흥미를 갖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뭘 신경 쓰냐면 점수 신경 쓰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요, 고등학교. 점수? 지금 점수가 중요하냐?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많이 틀리면 틀릴수록, 그러니까 이걸 네가 맞았다고 인정해서 오케이 받으면은 그거 안 볼 거냐고. 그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찍은 문제도 사실 틀린 문제니까. 최대한 자신한테 좀 엄격하게, 자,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답을 적을 때도 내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사실 그게 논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문제는 전부 다 논리의 연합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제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답지를 만들어낼 때 이게 두 가지가 연결돼 있어요. 뭐뭐를 사용하여 뭐뭐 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보통. 그러면 서술어에 있는 부분들, 뭐뭐를 사용하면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그건 남용하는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잖아요, 사실은. 사실 중요한 부분은 앞에 있는 개념이거든요. 다시 이야기하는, 자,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뭐뭐뭐 한다 라고 이야기했으면, 결국 여기서 적절하냐 적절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사실 답이 만들어지는 상황도 좀 달라요. 뭐 예를 들면 적절하면 둘 다 맞아야 되거든요.
그죠? 둘 다 맞아야지 이게 답이 되잖아요. 근데 적절하지 않은 것 같은 경우에는 결국 둘 중에 하나만 틀려도 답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문제를 그러니까 답지를 얼만큼 꼼꼼히 읽느냐도 사실은 논리적인 측면에서 자기가 100%를 알지 못하더라도 사실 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뭐랄까 그 방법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우리가 개념적인 부분들을 이거에 맞춰서 공부했을 때 충분히 자기가 부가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논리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문학은 논리가 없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또 문학 자체가 갖고 있는 또 논리들이 다 있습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이런 논리적인 접근들은 결국 저희가 이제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보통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니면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문학은 그냥 감으로 푸는 거 아닌가? 저 감으로 풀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감이 정확할 때는 어느 정도 맞출 수는 있겠지만 그것들이 좀 뭐랄까 좀 이 베리에이션이 있다고 그러죠. 왜? 이게 편차가 좀 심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좀 어려워지면은 남들 떨어지는 폭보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떨어지는 폭보다 훨씬 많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 공부 자체가 자기가 왜 답을 쓰는지에 대해서 모르고 쓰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갖춰져서 고3을 올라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자기 성적을 만들어 나가는 것들이 결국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이 많은 것들을 오픈 수업을 통해서 전달한다는 거는 사실 힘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오픈 수업 하면은 사실 이만큼 다가오면 애들이 이만큼 다가와 줘야지 결국 거기서 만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언어가 싫은 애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4, 5등급짜리 애들, 다른 거는 2, 3등급 받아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뭐 다른 과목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싫어요, 이 과목. 왜? 선생님이 풀어갖고 쭉 논리적으로 해석을 해줘도 그것만 풀 수 있는 거지 딴 건 못 풀잖아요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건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건, 자, 이런 지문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전달되는 것들은 결국 다른 문제를 풀기 위한 하나의 연습일 뿐인데 그걸 갖다가 애들은 거기만 적용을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요거 적용하는데 그럼 이 지문이 다음에 나옵니까? 안 나오지. 그럼 이건 뭐하러 해요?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두려움도 좀 생기고 하기 싫어합니다, 일단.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뭘 공부해야 될지를 찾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해야 할 것들을 되게 분명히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일단 흥미를 갖고 좀 긍정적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들. 이걸 찾기 위해서는 결국 뭐 제가 이제 결론 내린 건 애들 좀 숫자를 좀 줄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6명에서 한 8명 안쪽. 제 기분에는 8명이 되면 딱 좋겠죠, 그죠? 사실은. 그죠? 왜냐하면 그 정도쯤 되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1대1로 얘기를 해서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보통 이제 팀제 수업 하시면은 아시겠지만 친해져 버리면 골치 아파요. 왜냐면 선생님 오늘 좀 피곤한데 저기 좀 이게 대충 좀 하고 가시죠. 제가 그걸 느껴봤고 또 그렇게 해서 수업에 대해서 성과를 못 얻어본 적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원칙은 정확하게. 대신에 만약에 이런 거죠. 자, 저는 이제 뭐 보통 이제 모의고사 한 회 정도를 풀어갖고 오게 만듭니다. 이제 그러고 그 다음에 본인들이 아는 문제에 있어서 이제 기록하게 하죠. 자, 나는 이걸 왜 답을 썼다? 아니면 틀렸을 때 나는 뭘 몰라서 틀리게 됐다? 라는 걸 쓰게 됩니다. 자, 이때 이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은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애들한테 이제 혼내려고 하는 이야기고 사실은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풀어갖고 같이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는 좀 힘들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일일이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다 봐주기 위해서는 결국 많은 아이들이 필요하지 않고요. 또 그 다음에 제가 또 뭐 오픈 강의에서 뭐 한 20명, 30명 몰아놓고 수업을 할 수도 있고 제 입장에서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럴 때 이제 제가 그걸 일일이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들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좀 적은 숫자를 잡고 그다음 좀 신경 써서 이제 내용들을 좀 살리는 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그러고 나면 결국은 보람이, 저한테도 보람이 있는 부분일 거고 저로 인해서 자, 성적이 올라가면 사실은 그 과목에 대한 재미도 사실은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자, 그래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다른 내용은 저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라는 내용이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더 이야기해봐야 저기 그럴 것 같고, 자, 중요한 거는 수업을 들으시든 들으시지 않든 간에 요 부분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어머님이 아, 나 오늘 뭐 어디 가서 이제 뭘 들었는데 자, 이런 게 좋다가 아니라 그냥 엄마가 생각해 보기에 겨울방학 때 언어는 할 게 요거면 좋겠다 라는 정도. 자, 또 하나 요거 푸시면서 이제 요거 애들한테 이제 시키시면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물론 이제 저희 텍스트는 이거하고 좀 다를 겁니다. 아마 다르긴 하겠지만, 두 번째 하는 건 해설지 좀 못 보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해설지라는 게 수학은 아실 거예요. 아마 수학은 해설지 보면 꽝 된다는 거 아시죠? 그렇죠? 손으로 자기가 직접 풀어야 되는데 해설지는 자기가 눈으로 풀어요. 그럼 그거 안 늘잖아요, 사실은. 근데 언어도 사실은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이 문제를 갖고 정답으로 도출해내는 사실은 이 과정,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 이 과정을 해설지가 대신해 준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내가 보기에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아. 혹은 아니면 어떤 아이들은 뭐 되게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있어요. 해설지의 내용 자체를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해설지가 여러모로 자기한테 혼자 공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은 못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해설지보다는 자기가 스스로 고민하고 문제 푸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두세 번 그렇게 푼 다음에 해설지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지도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떤 수업을 들으시든지 개념 수업을 듣든 아니면 혹은 인강을 듣든 뭘 하시든 간에 개념만 정리되는 건 애들이 되게 지루해요. 왜냐하면 그게 적용되는 걸 좋아하는 거지. 이게 적용이 돼야지 기분 좋게 아, 나는 이 개념을 여기서 적용했어 라는 개념이 드는 거지. 개념만 계속 듣고 앉아있으면 마치 암기 과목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사탐이나 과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막말로 따지면 이제 언탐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문제하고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개념들을 찾을 수 있도록 애들한테도 좀 지도를 좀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간단하게 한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외에도 이제 나머지 이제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제가 어머님들 좀 아셔야 될 부분들이 애들이 이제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읽는 방법들, 사실은 그 소통 과정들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읽다 보면은 내가 뭐 이렇게 끌어서 읽으면 되지 않을까. 사실 비문학은 되게 분명하게 끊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딱딱 나눠져 있으니까. 근데 소설은 또 읽는 방법이 또 다르고 또 시는 또 읽는 방법이 또 달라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감상의 방법 때문에 나오는 어떤 문제들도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유형별로 정리해서 이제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를.